이은입니다. 화면이 흔들 동동되고 있죠? 네. 오늘은 마구 액괴를 만들어 볼 거예요. 망할 수도 있고 성공할 수도 있는 그런 액괴를 만들어 볼 거예요. 아직 저도 완성작품 없어요. 왜냐면 그냥 저희 재료가 있는 아무 걸로 꺼내서 하는 거거든요. 일단 준비물은 마음대로 하고 싶은 거 꺼내시면 됩니다. 저는 하비 볼클레이를 했고요. 오늘 끝내려고요. 이건 색깔 이쁘죠? 네, 화면에서 보면 조금 더 진한가 연한가, 어쨌든 화면이 더 색깔이 이뻐. 어쩔 땐 어쩔 땐 화면 더 못생긴 게, 색깔이 더 못생긴 게 있고. 저는 하비 볼클레이와 이거 물, 아, 일단 그 섞을 통과 그 섞을 거랑 물은 아예 기본적인 준비물이니까 그냥 기본 준비물과 그렇게 말하겠습니다. 이제부터. 네. 물을 그리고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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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잠깐만, 어디 갔지? 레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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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네. 그럼 뭐 나중에 하지. 일단 기본 준비물과 액괴, 소다를 필요합니다. 일단은 하비 볼클레이에 막 하고 싶은 대로 완성작품은 될지 안 될지 모르겠어. 요 이게 아닌데. 액괴를 일단은 이게 파란 색깔 액괴거든요. 이거 이거 애니 젖병괴물 느낌이 되게 되게 좋아요. 이렇게 냄새도 약간 그래, 이 냄새가 제가 이 전 동영상에 올린 그 익숙한 냄새라는 거 있잖아요. 그거 모르시는 분들은 보시고 오시고 좋아요에 댓글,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일단 그거 해서 그 냄새가 이 냄새. 어머야, 화면 흔들렸어. 안돼, 잠깐만. 이거예요. 그리고 일단 이렇게 하고 이거를 물에다가 녹여주세요. 어, 화면 안 보여셨죠? 죄송합니다. 제가 하는데 바쁜데 잠시만. 인간적으로 이거 좀 치우자. 방을. 어, 됐어. 한 번에 치웠습니다. 아, 지금 화면도 보고 액괴도 만들고 흘릴 것 같기 때문에 화면이 이걸 가리고 있어서 안 보이거든요. 진짜. 일단은 이렇게 넣, 넣으시고 섞어주겠습니다. 이거 완전히 섞일 때까지 전부 우려주셔야 해요.
저희 집은 전자레인지를, 전자레인지가 없습니다. 그래서 오, 아! <clears throat> 네. 아, 이거 쓰던 거 있네. 휴지를 아껴 씁시다. 휴지를 아껴 씁시다. 아니, 네, 이럴 수가 없소이다. 저는 이거를, 이 상황을 볼 수가 없습니다. 컵, 물에, 물을 다시 좀만 넣고 당황하지 않고. 아, 액괴 얼마 안 남았다고, 안 쓴다고, 괜찮다고. <laughs> 아, 이거 방송에서 나의 젓는 모습을 멋지게 보여주려 했는데 멋지다고 벌받았어. 계속 돌려보죠. 이번에 안, 안 킬 거예요. 네, 이렇게 다 녹여주었는데요. 다 녹이진 않았지. 근데 이게 안 녹여집니다. 여러분 저처럼 이렇게 안 녹이시면 안 돼요. 근데 슬슬 녹고 있어. 녹긴 녹아. 근데 이런 쪼가리들이 안 녹은 거지. 그래, 어느 정도 물을 줄여주니까 녹긴 녹았군. 이렇게 하셨으면, 이렇게라도 하셨으면 이런 수저에 꼭 물을 한 스푼 떠서 부어줍니다. 그리고 다섯, 열 번 정도 섞어주세요. 그리고 추가 준비물을, 아, 추가 준비물 아니지. 이거를 넣어줍니다. 럼지. 이렇게. 어, 숟가락 부러질 것 같아. 그죠? 와, 이러면 얘네도 액괴들도 섞이지 않을까요? 계속 섞어보겠습니다. 이게 되게 차가운 물이라. 근데 지금, 지금은 밤 여섯 시 오십구 분이고요. 현재 날 여섯 시 오십구 분입니다. 저는 이십육 퍼센트 남았고요. 계속 녹여볼게요. 어, 끈적이가 점점 생기고 물색도 변했습니다. 액괴도 다 녹고.
네, 이렇게 다 녹여주었습니다. 물을 좀 더 이거 액기양을 늘리기 위해 물을 조금 더 넣고 저는 섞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흘, 이렇게 딸림이 좀 생길도록 강, 이렇게 다 폼을, 폼이 이렇게 다 갈라질 때까지 녹여주셔야 돼요. 아니면 안 녹으니까, 이게 안 되니까. 음, 폼을 걸러줄게요, 대강. 네, 이렇게 폼을 대강 걸러내 주었는데요. 일단은 음, 잠시만요. 아, 여러분, 아, 달렸네. 얘기 같은 어린 여러분들, 헤헤헤. 근데 막 댓글에 저 열일곱 살, 저 중일, 저 오 학년, 님 몇 살? 그러면 저 삼 학년이에요. 저 이 학년이에요. 저 사 학년이에요. 저는 나이를 알려드릴 수가, 이름을 알려줄 수 있는데 나이를 알려드릴, 근데 저 이은우 이름 그거 실제 아닙니다. 저 이름 따로 있어요. 맞춰주시는 분들에겐 그분에게 제가 택배 원하는 거 써주시면 제가 택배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하시고 마음대로 넣어주세요. 이거로 넣도록 하겠습니다. <gasps> 잘 이거 우와 씨, 약간 약간 이거 초록 색깔 빛 근데 약간 에메랄드 같은 거는 아니고 약간 신비로운 그런 색 같아요. 약간 다이아는 아 냄새 지독하다. 얘 냄새는 약간 포 순간 처음 맡을 때 포도향 나는데 화면 때문에 벌써 팔, 구 분이 다 돼가. 내 손냄새 그 개뻘 냄새 넣고 녹여줄게요. 다 녹여주었습니다. 그리고 막 여기서 하이라이트인데 목, 음, 아니야. 배고파.
지금 제 어머니가 밥하고 있거든요. 여러분은 어머니 표현 어떻게 부르세요? 저는 어머니하고 바른말 쓰는데 그게 예의 있고 그러니까. 아. 그리고 여러분들은 뭐 엄마 나 이거 해줘 그럽니까? 아니면 어머니 저 이거 좀 해주시면 안 될까요? 근데 막 어머니 부르면서 나 이거 어머니 나 이거 해줘 <laughs> 그건 좀 안 어울리고 엄마 나 이거 해주세요 그건 좀 어울리다. 그치? 둘 중에 하나라도 하시나요? 그러면 어머니는 딸 바라보기잖아. 딸 아들 바라보기잖아요. 엄마랑 아버지랑 부모님들. 그래가지고 그러면 솔직히 저는 어머니라고 부르긴 하는데요. 나 엄... 편하게 말해요. 그냥 여기서 방송에서 편하게 말할게요. 약간 더 편한 걸로. 엄마는 음, <clears throat> 그 최대한 바른 말을 써라, 옳은 말을 써라, 예의 있는 말을 써라 그러시는데요. 저희 아빠가 약간 딸바보이신 것 같아요. 잠깐만, 이거 소다통 안 흘려져. 아, 레보 저기 있었네. 그러니까 아버지는 딸바보인 것 같은데 그거랑 상관없는 것 같은데 약간 아빠가 저는 그거 쓰지 말래요, 말. 아빠가 불편하다고 쓰지 말래요. 어, 열렸다. 그래서 저는 아빠한, 아, 소다 먹었어. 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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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패. 아빠한테는 안 쓰고 엄마한테는 쓰려고 노력하고 있어요. 소다를 이 정도만 넣고 조금만 더 넣고 이번에 숟가락, 어이 너무 많이 넣었어. 숟가락에도 넣고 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, 약간 큰 딸려옴이 생겼어요. 보이시죠? 큰 딸려옴이 생겼습니다. 와, 소다 조금만 더. 이 소다가 굳은 소다가 있네요. 어, 실제로 보니까, 보니까 색깔, 그 화면으로 보니까 색깔 약간 야, 약하네, 색깔이. 전 되게 진한데. 어, 손에 주름 생긴 것 같아. 오, 성공할 것 같아요. 오, 딸려옴이 되게 막 생기고 있습니다. 실제로 보면 색깔 약간 못생겼다. 헉, 안 돼.
오, 점점 이렇게 뭉치고 있습니다. 네, 보이시죠? 뭉치는 거. 소다 조금만 더. 찰싹! 아, 너무 많이 넣었어. 와, 오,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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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와. 자, 소다를 폭풍. 소다에 있게. 탱글 소다 있게. 근데 약간 소다가 안 땡기네요. 이렇게 하고 이제 소다 위급할 때 한 번만 더 그만 넣을게요. 이거. 이거를 다 쓰면서 상황을 바꾸면서 어? 아! <laughs> 보통 아버님들 딸 바보이시지 않나요? 딸, 특히 딸! 아들 말고 딸. 그죠? 보통 아버지들 딸 바보이시던데. 제가 보기엔. 제가 보기엔. 일단 이렇게 얘가 완성이 돼 가는 게 맞겠죠? 어, 그만 넣어. 그만 넣어. 이제 됐어. 약간 이거 통에서 잘 안 떨어지네. 얘는 단점도 많이 할 것 같아요. 이렇게 완성이 되었습니다. 어, 화면에서 좀 일단 일단은 음. 아까 손에 묻나 안 묻나 봤나 여러분? 안 봤죠? 손에는 아, 묻었어. 진짜 많이 묻네요. 아, 이거 뭔가 뭔가 더 넣어야 돼. 이렇게도 막 묻고 찰지네. 근데 근데 막 이렇게 뚫어 뚫어. 단점 진짜 많다. 와, 이런 내가 괴물을 만들었다고? 이건 진짜 괴물 중에 괴물이다. 와, 지금 벌써 십오 분이 다 돼간대요. 여러분. 음, 이 괴물괴물 액괴 이건 버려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럼 여러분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. 아, 이거 솔직히 소다를 너무 많이 넣어서 그래.